아, 나 보지 말아요. 부끄럽단 말이에요. 저 보지 마세요. 저 조깅하는 사람이에요. 저 총도 없어요. 그냥 뛰어가는 조깅하는 사람이에요. 헛둘 헛둘. 저 보지 마세요. 제발 부탁드립니다. 아유, 보지 말라고. 씨. 넌 죽었어 일단. 아유, 씨. 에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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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디야. 아, 저기도 있고. 아. 아하. 아. 오. 여기 소리 났다고. 이 헤드셋이 틀리지 않았다면 여기 소리 났어요. 정신 차리자. 어? 정신 차리자.
맞아야 정신 차리지 후.
연막 속에서 나는 음료수 먹었어. 외로워서 안 보여서 한참을 먹었어. 싸우는 소리 들었어. 나랑 상관없었어. 아, 이놈이 끝까지 나를, 아, 이놈을 내가 지금 잡았어야 했는데 끝까지 이놈이 나를, 아, 끝까지, 아, 씨. 이거 하나 못 잡아가지고, 씨. 야, 여기 이제 솔큐가 되는구나, 드디어. 나의 세상이지, 솔큐 되면. 네, 오늘부터 업데이트 돼가지고 솔큐가 되네요. 어? 아, 미안해. 거기 던지려고 한 게 아닌데. 아, 나 얼굴 맞추려고 했는데. 아, 미안해요. 아, 미안해. 아유, 나 얼굴 맞추려고 했는데 점프를 하셔가지고. 아, 미안합니다. 아, 고의가 아니에요. 꽤 오는구만. 야, 이거 솔큐라서 사방 어디서든 존버랑 저 있겠다. 재밌겠는데? 뚝배기를 다오, 뚝배기를. 감사합니다. 줄 수 없어. 졸렬! 줄 수 없어.
너희들에게 삼조끼를 줄 수 없어. 삼조끼는 나만의 것이야. 오. 짐은 미륵이야. 이렇게 하고서도 다 듣고 볼 수가 있어. 짐은 미륵이야. 관심법으로 다 볼 수가 있어. 거칠은 벌판으로 달려가자. 아이씨. 총을 이거 들고 있었어. 총을 이거 들고 있었어. 그 잠깐 집중력이. 아, 오케이, 이제 알았어. 소리가 이렇게 잘 들리는구나. 지금 소리가 이렇게 잘 들리냐고. 아까 걘가? 안 하는데. HS50이라고 방제에 써있습니다. 아, 리트로네.
청력 테스트를 시작합니다. 들리는 방향에 손을 올리세요. 졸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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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렬. 수고하셨습니다.
오, 이게 되네? 이거 어떻게 한 거지? 오, 어떻게 한 거지? <laughs> 템은 여기 하나도 없고 이 안으로만 이렇게 빠르죠? 키보드 샀더니 이것도 빨라요. 어? 어? 벌써 이렇게? 파밍 다 못했을 거야. 아, 씨. 아, 이걸 못 잡았네. 아, 돌 뒤에 있는데?
확실히 완연한 김장철이네요. 다들 기열킹에게 양념하는 법을 배우고 계십니다.
아니, 근데 제가 완전 프로의 움직임이었어요. 지금 보셔서 알잖아요. 아, 이거 이렇게 움직이는데 당연히 파츠도 없는데 못 맞출 수 있는 거지 무슨. 에이구. 쟤는 뭐 잘 맞추니까 이거 어렵지, 단발로. 그죠? 근데 제가 나보다 파밍 더 많이 해가지고 배율이 있을 수 있어요. 아직 두 발 남았다. 아직 두 발 남았어.
Nope.
안녕! 안녕. 총알이 없어서 이만. 난 총알이 없어서 이만. 다음에 만나요. 한번 자그마한 이벤트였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초반에 어떤 그 파밍하면서의 루즈함을 어떤 소소하고 작은 교전으로, 소확행이죠. 이것이 바로 소확행이다. 친절한 기열씨. 친절합니다. 근데 트위치 어디야? 여기였어. 당황하셨어요? 당황하셨어요? 있으면 죽는다. 아, 요즘 게임 좀 잘하는 것 같아. 누구인가? 누구인가? 누가 쏘았는가? 누구인가? 누가 툭 쐈는가? 누구인가? 누구인가? 오른쪽에 총알 날라왔는데 툭 하고. 나 헤드셋 꼈어. 조심해. 한 방에 죽일 거 아니면. 뒤에서 나를 한 방에 죽일 거 아니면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어? 바로 옆집이네? 아닌가? 소리? 아, 뒤질 뻔했네. 진짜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너무 못생겼다. 입 좀 그렇게 내밀지 마. 아, 나 잘생겼으면 좋겠어, 여러분?
Nope.
아, 좀 잘생기게 해요? 좀 잘생기게 방송할까요? 가만히 있으면 2등 정도 하고 마지막 한타 자신 있으니까 하면 되죠. 여기만 보면 돼요. 이쪽에는 이미 저쪽 없어가지고 그냥 먹어버릴까? 어? 아, 발소리 냈다. 아, 이거 나가서 죽는 거 아니야? 가만히 있을까요, 그냥? 가만히 있을까? 나갈까? 쟤도 길리다. 아씨. 어딨어? 아! 어, 이겼어! 와! <laughs> 야, 이겼어! 치킨이다. <laughs> 역시 자기장이 마지막 자기장 아프다니까 이거. 6페이지 넘어가면 못 버텨. 중심으로 와야지. 어디서 임마 저기 리플레이 바로 보여준다. 어디서 약을 먹으려고. 이게 안 돼 이거. 아, 이거 안 돼, 안 돼. 이거 안 된다고. 이거 안 돼, 안 돼. 이거 약 빠는 거 안 돼요 이거. 아, 한 끗 차이, 한 끗 차이. 이거 리플레이 다시 봐야지. 아니, 한 명은 약 먹고 있었나 봐. 구상싸움 안 된다니까. 와, 재밌는 판이다. <laughs> 재밌었다. 헤드셋 끼니까 막 사람 막 다 들려. 와, 재밌었다. 구독과 팔로우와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돼요. 정말 큰 힘이 된다고요. 자, 자, 자.